이사야서 52장 1절에서 12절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합독하여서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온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네 힘을 낼지어다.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여 네 아름다운 옷을 입을지어다. 이제부터 할례받지 아니하는 자와 부정한 자가 다시는 네게로 들어옴이 없을 것임이라. 너는 티끌을 떨어버릴지어다. 예루살렘이여 일어나 앉을지어다. 사로잡힌 딸 시온이여 네 목의 줄을 스스로 풀지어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값없이 팔렸으니 돈 없이 속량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 백성이 전에 애굽에 내려가서 거기에 거류하였고 앗수르인은 공연히 그들을 압박하였도다. 그러므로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내 백성이 까닭 없이 잡혀갔으니 내가 여기서 어떻게 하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그들을 관할하는 자들이 떠들며 내 이름을 항상 종일토록 더럽히도다. 그러므로 내 백성은 내 이름을 알리라. 그러므로 그날에는 그들이 이 말을 하는 자가 나인 줄 알리라. 내가 여기에 있느니라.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내 파수꾼들의 소리로다. 그들이 소리를 높여 일제히 노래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으로 돌아오실 때에 그들의 눈이 마주 보리로다. 너 예루살렘의 황폐한 곳들아 기쁜 소리를 내어 함께 노래할지어다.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고 예루살렘을 구속하셨음이라. 여호와께서 열방의 목전에서 그의 거룩한 팔을 나타내셨으므로 땅끝까지도 모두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너희는 떠날지어다 떠날지어다. 거기서 나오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지어다. 그 가운데서 나올지어다. 여호와의 기구를 매는 자들이여 스스로 정결하게 할지어다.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행하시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너희 뒤에서 호위하시리니 너희가 황급히 나오지 아니하며 도망하듯 다니지 아니하리라. 아멘.
네, 오늘 본문은 어제 본문과 이어서 이 시온의 회복을 말씀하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 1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시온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네 힘을 낼지어다 라고 그렇게 촉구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앞선 본문이었던 51장에 동일한 표현들이 등장하고 있는데 17절에서 말씀하신 것 같은 예루살렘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와 동일한 그런 표현입니다. 이러한 표현은 바벨론 포로에서 회복을 맞이할 즈음 이스라엘의 그 신앙적인 그 각성을 촉구하는 내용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본문 표현과 유사한 표현이 51장 9절에 보게 되면 이렇게 등장하게 되는데요. 즉 여호와의 팔이여 깨소서 깨소서라고 하는 이런 표현입니다. 이 표현은 이스라엘 백성들 내지는 선지자가 하나님을 향하여서 깨실 것을 그렇게 호소하고 있는 내용이라 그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본문의 표현을 저희가 종합적으로 이렇게 연결시켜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향해 깨라고 요구하고 있지만 정작 깨어야 할 그 대상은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계시듯이 이스라엘 백성임을 그렇게 나타내는 것이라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말은 현재 이스라엘이 직면하고 있는 이 문제의 원인이 하나님께 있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는 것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나라가 망하고 자신들이 머나먼 바벨론 땅에 끌려와 포로 생활을 하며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놓여 있는 것이 하나님께서 그들을 돌보시지 않으셨기 때문이라 그렇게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들은 앞선 본문에서 여호와의 팔이여 깨소서 깨소서라고 하는 이런 표현을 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돌아보시고 도우시기를 그렇게 호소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깰지어다 깰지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직면하고 있는 이 문제가 하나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자신들에게 있다라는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적으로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들에게 현재와 같은 그런 문제가 닥쳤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의 문제는 그 원인이 하나님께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에게 있었습니다. 성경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자신의 종들을 보내어서 이 사실을 알리셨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로 이 사실들에 의해서 나타나게 될 그 결과들을 예언함으로써 그 백성들이 그곳에서 돌이키기를 원하셨지만 이 백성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영적으로 자는 자들, 아니 죽은 자들과 같았습니다. 그래서 도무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였고 그들은 스스로 하나님의 돌보심을 내팽개쳤고 그로 말미암아 이방 나라의 침공을 받아 자신의 나라를 잃고 이방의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영적인 눈이 어두워 자신들의 모습을 돌아볼 수 없었던 이스라엘 백성들로서는 자신들에게 닥친 이 어려움이 하나님께서 주무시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돌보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났다, 그렇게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런 모습은 우리 시대 가운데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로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문제가 닥칠 경우 그 문제의 원인을 자신에게서 찾는 것이 아니라 외부 환경이나 하나님에게서 찾으려고 하는 그런 경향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에게 문제가 있다면 그 원인은 하나님께 있지 않습니다. 대부분 우리 자신에게 그 원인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우시지 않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지 않으셔서 문제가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생각을 버리지 못하면 주변 사람, 주변 환경, 심지어는 하나님을 향한 원망이나 불평의 자리에까지 그렇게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닥치는 대부분의 문제의 원인은 하나님이 아닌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함으로 하나님의 분명한 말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온전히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우리에게 문제가 찾아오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어려움이 닥칠 때에, 우리에게 시련이 있을 때에 우선 자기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자기 자신을 돌아볼 때에 우리의 생각과 세상적인 시각으로 그렇게 우리를 살펴보게 된다면 우리는 그 가운데서 또다시 실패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우리의 자신들을 살펴보며 그렇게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때에 우리는 하나님께 다시 붙들린 바가 될 것이고요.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능력을 나타내사 우리에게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그 말씀에 근거한 온전한 삶, 우리에게 복된 삶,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들을 분명히 기억하시고 하나님 앞에 합당한 반응을 보이며 그렇게 나아갈 수 있는 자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해 주신 그 은혜와 구원, 그 모든 것들은 우리의 합당한 반응으로 완성되게 되기 때문입니다. 2절 후반부를 보게 되면 사로잡힌 딸 시온이여 네 목의 줄을 스스로 풀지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사로잡힌 딸 시온이란 바벨론 포로로 잡혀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리키는 것이고요. <clears throat> 내 목의 줄을 스스로 풀라는 것은 그들을 억압하고 있는 바벨론 포로의 사슬을 벗어버리라 라는 말입니다. 즉 뒤에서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듯이 바벨론에서 나오라 라고 하는 그 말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스로 바벨론과 싸워서 해방을 얻으라는 그 말이 아닙니다. <clears throat> 이스라엘은 스스로의 힘으로 바벨론 포로의 사슬을 끊어버릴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바벨론은 그 시대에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진 국가였고, 반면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바벨론 땅에 소수로 흩어져 있던 사람들, 힘이 없는 그런 민족이었기 때문입니다. 스스로의 해방은 불가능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사야는 이와 같은 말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가 이스라엘의 형편을 알지 못하여서 그렇게 얘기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사야가 이와 같이 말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서 그들의 목의 멍에와 결박을 끊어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자신 스스로는 그들의 목에 줄을 풀 능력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앞서 여러 번 예언하셨듯이 페르시아의 고레스를 통하여서 그들의 목에 줄을 끊어주실 것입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목에 걸려있는 줄을 풀어버리고 바벨론에서 나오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아무리 그들의 목의 줄을 이미 끊어버리셨다고 해도 그들이 자신들의 목에 걸려있는 줄을 그대로 놔두고 바벨론에 그대로 머물러 있게 된다고 한다면 그들은 결코 포로 해방의 그 기쁨을, 하나님의 그 구원을 온전히 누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그것을 누리는 하나님의 백성의 행동, 그 관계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과거에 있었던 출애굽 역사를 통하여서도 확인이 됩니다. 이스라엘의 출애굽 사건을 보게 되면 하나님은 10가지 재앙을 통하셔서 이스라엘을 결박하고 있던 그 사슬을 끊어버리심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는데 필요한 모든 조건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따라서 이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미 끊어진 그 결박을 풀어내고 애굽에서 나오기만 하면 되었습니다. 그러나 만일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해방을 위하여서 모든 환경을 만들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일에 반응하지 아니하였다라고 한다면, 그 자리에 그대로 머물러 있었다라고 한다면 그들은 출애굽하지 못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들은 모세의 인도하에서 애굽에서 나옴으로써 해방의 기쁨을 누릴 수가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바벨론에 포로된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께서 해방을 위한 그 모든 여건을 마련하셨으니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그 목의 사슬을 풀어내고 바벨론에서 나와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사실을 통하여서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려주신 그 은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 하에 이루어지지만 그 일이 하나님의 구원의 대상인 인간의 적절한 반응과 더불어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구원에 대한 신인 협력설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분명하게 말씀드리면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로만 그렇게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구원을 위한 모든 여건을 마련하셨다고 해도 그에 합당한 반응을 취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과 전혀 상관없는 자가 될 뿐입니다. 성경은 끊임없이 이 복음이 전해지는 그곳에 구원받은 자와 구원받지 못한 자가 있음을 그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이러한 구별이 생겨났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모든 인간을 구원할 수 있는 모든 여건을 마련하셨고 그 능력도 부족하시지 않으시지만 사람들의 반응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반응하여서 죄의 자리로부터 나오기 때문에 구원에 이르는 반면, 어떤 사람은 하나님께서 구원의 사역에 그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신 것에 반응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죄에 머물러 죄를 먹고 마시게 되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알고 이에 적극적으로 반응하여서 구원을 맛보게 되었고 구원의 자리에 참여하게 되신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이런 구원에 참여한 자로서의 삶 가운데에 우리의 삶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의롭고 거룩하고 축복된 그런 삶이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그 은혜와 구원에 합당한 반응을 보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우리에게 제시하시는 그 길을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합당한 반응을 보일 때에 그러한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만 이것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한 걸음 더 나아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알지 못하는 이에게 합당한 반응을 보이지 못하는 자들에게 이 구원의 빛을 끊임없이 비추는, 하나님의 그 음성을 끊임없이 들려주는 그런 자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할 때에 하나님께서 말씀하듯이 그 복음을 들고 걸어가는 그 발걸음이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기쁜 일, 하나님을 온전히 찬양하는 일, 하나님을 온전히 영광 돌리게 하는 일이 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일들이 오늘의 우리의 삶 가운데 풍성히 있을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한없는 은혜와 사랑을 나타내 보여주심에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가운데에 우리가 합당한 반응을 보이며 나아갈 수 있는 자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구원이 임하셨듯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땅 살아가는 동안에 약속해 주신 그 말씀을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알고 하나님 아버지 그것에 온전히 순종할 수 있는 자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하여 주셔서 깨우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온전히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부터 초등부의 1박 2일 여름 성경 캠프가 진행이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런 하나님의 그 구원하심과 그 은혜와 그 사랑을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끊임없이 알려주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그 구원의 빛을 우리 자녀들에게 끊임없이 비춰주기를 원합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 아이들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 말씀 가운데 우리 아이들이 합당한 반응을 보이며 나아갈 수 있는 일들이 풍성히 있을 수 있게 되기를 원하오니, 주님, 초등부의 이 여름 성경 캠프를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